예, 안녕하십니까. Electric Idea TV 건반장입니다. 오늘은 소통의 시간 10번째로 이제 전기인 필수 자격증 5가지. 제가 이제 그 소통의 시간이나 어디서 이제 자격증이 5개만 있으면 돼요 라고 했는데 설명을 드렸는데 좀 못 들으신 분들이 있어서 질문들을 몇 번 하셔가지고 제가 설명을 해야 되겠다 싶어서 이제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전기인 필수 자격증은 사실은 우리 그 대학교 다닐 때 보면은 그냥 딱 요렇게 였었잖아요. 1번 전기공사기사나 전기기사 또는 전기공사 산업기사나 전기산업기사, 요거를 쌍기사라고 하죠. 우리가 흔히 쌍기사, 쌍기사, 전기의 쌍기사라고 하죠. 얘 있으면 뭐 전기공사업체도 갈 수 있고 시설관리업체도 갈 수 있고 다 갈 수 있는 만능이 되는 거죠. 만능. 그래서 얘 두 개를 일단 얘기를 했던 거고요. 그 다음에 소방설비기사는 소방설비기사나 산업기사, 그 다음에 소방설비 이제 전기 분야랑 기계 분야가 있죠. 그래서 요거 두 개. 왜냐 전기랑 소방이랑은 그 특히 소방 전기랑 얘네 둘이랑은 떨어질 수가 없어요. 떨어질 수가 없는 사이예요. 아주 그냥 N극과 S극 사이예요. 그래서 서로 붙어서 다니는 거기 때문에 전기 있는 사람의 대부분 소방을 다 가지고 있고 소방 일을 같이 하죠. 그러니까는 업체는 이제 그 실제 그 공사 업체는 이제 separation이 돼 있게 하지만은 건설사나 EP사에 가면은 그 전기 담당하는 부서에서 소방 자탄 설비를 한다고 했잖아요. 그 다음에 HVAC를 담당하는 쪽에서 소방을 담당하거나 기계에서 소방 fire fighting을 담당한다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전기공사 기사랑 전기기사에 이제 소방을 따시면 좋고요. 그러면 이 세 개만 가지고 있어도 일단은 예전에 문제가 없었지. 하지만 이제 여러분들이 나중에 경력 관리를 하기 위해서는 소방시설관리 업체로만 봤을 적에는 소방 전기만 가지고 있는 것보다는 소방 전기기계를 다 가지고 있는 게 이제 업의 수행에 있어서는 더 유리한 거죠. 전기는 얘랑 얘랑 나눠져 있지만은 소방 같은 경우는 건설 공사업체나 시설관리업체가 전기 기계를 둘 다 다 한다는 거죠. 누가 이게 스프링클러만 가지고 보고 누가 자동화재 탐지 설비에 뭐 수신기나 감지기만 보고 다니겠어요. 다 같이 이제 점검을 하거나 공사를 하거나 하지. 뭐 그냥 자탄 설비만 있는 경우도 있긴 한데 확률이 높기는 한데 그래도 요즘은 다 같이 이제 규모가 커지고 다 같이 가지고 있으면 좋다. 이거는 이제 소방의 쌍기사잖아요. 소방 분야의 쌍기사, 그죠?
쌍기사. 그 전기 같은 경우는 기계 쪽 이제 유체역학 할 적에 좀 어려움이 있죠. 하지만 못할 거 없고 단위 관련된 것들만 좀 잘 보시고 하시면은 충분히 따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얘 두 개, 얘 두 개, 얘 두 개니까 벌써 여기 네 개죠. 거기에 우리 요즘 그 산업안전보건법이 강화가 됐고 그 노동부나 뭐 이런 데서 되게 현장에 점검도 많이 나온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게 소방이나 전기 같은 경우는 이제 소방안전관리자, 그 다음에 뭐죠? 그 전기안전관리자의 그 안전관리 업무 역할도 이제 시설관리업체나 이런 데 가면 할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산업안전기사를 가지고 있다 하면은 나중에 얘네 둘은 그냥 먹고 들어가고 산업안전기사는 이제 건설 현장의 산업안전기사나 산업안전을 책임지거나 그 공장의 산업안전을 책임지는 그 담당자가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와 얘는 너무 잘 어울린다. 그래서 혹시나 얘네 둘이 싫다 그러면 노후 때 얘를 가지고 가면 좋지 않냐. 왜냐면 얘네들 경력이 있으면 얘도 경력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안전 분야. 그래서 아니면 안전 분야만 가지고 있고 여기를 따로 이제 선임해서 가지고 가도 되고. 그래서 다양하다. 산업안전 쪽은 또 PSM 공정안전 그 보고서 관련된 거를 또 이 사람들이 작성을 하는데 여기에 소방도 PSM에 들어가고 기계, 전기도 기계 그 뭐야 전기도 PSM에 들어간다는 거죠. 방폭이나 classification area, 그 다음에 방폭 설계 뭐 이런 것들, 위험물도 물론 들어가지만. 네. 그래서 제가 자격증 5개를 얘기한 겁니다. 5개. 만약에 전기공사랑 전기기사 이 두 개를 한 방에 해결하고 싶다, 나는 이거 자격증이 없는데, 그러면 전기기능장을 한 방에 따면 돼요. 전기기능장 한 방에 따면 돼요. 그러면 얘 두 가지 역할을 다 할 수 있어요. 얘가 선임도 되고 전기공사업체 특급도 되고 뭐 이래요. 그래서 전기기능장이 근데 시험이 많이 어려워져서 좀 그렇고 과목도 되게 많이 어려워졌는데, 만약에 얘 두 개를 공부하는 것보다 얘를 한번 도전해 보고 싶다 그러면 가셔도 돼요. 하지만 얘는 만만하지 않다. 만만하지 않다. 뭐 얘를 어렵게 따신 분은 얘는 더 어려울 수가 있겠죠. 그 얘는 몸으로도 이론도 돼야 되고 몸으로도 돼야 되는 거기 때문에 많이 어렵죠. 그래서 전기기사랑 전기공사가 없다 그러면 2, 3번 해갖고 3개에 얘 하나 가지고 있으면 4개만 가지고 있어도 돼요. 아니면 뭐 얘 두 개 다 하고 얘를 하겠다 그래도 돼요. 뭐 자기 개발로 가는 거야. 뭐 상관없는 거니까.
참고적으로 뭐 자격증이 뭐 이제 자격증 관련된 거 되게 많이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자격증이 보면은 이게 저기 뭐 어떤 거 어떤 거 어떤 거 가지고 있는데 이거 가지고 있으면 좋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많이 가지고 있으면 도구라고 했잖아요. 도구. 제 영상을 처음부터 보신 분들은 질문을 안 하는데, 중간에 이제 끼고 들어오신 분들은 이제 검색 통해서 끼고 들어오신 분들은 이제 그런 질문들을 하시는 거예요. 자격증은 많이 가지고 있으면 좋긴 하지만 맨날 평생 뭐 30개, 40개 가지고 있다고 그 일을 다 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필수 자격증 5가지를 제가 이제 현장 경험을 통해서 이제 고민을 한 거고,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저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도 가지고 있을 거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 뭐 위험물을 가지고 있고 뭐 가스를 가지고 있는다고 해도, 예? 뭐 나쁠 건 없는 거잖아요. 그리고 산업안전 기사야. 얘는 산업안전만 했던 애야. 근데 얘가 소방을 가지고 있고 기계를 가지고 있어도 똑같은 거죠. 소방 전공한 사람이야. 전기 가지고 있고 산업안전 가지고 있어. 똑같은 거예요. 내가 전기인의 필수 자격증이라고 했지만 소방의 필수 자격증도 요렇게 해요. 근데 소방은 이제 위험물을 좀 가지고 있으면 더 좋겠죠. 왜냐하면 시설관리사를 염두에 두고 계신 분들이 있다 하면은. 그 다음에 산업안전 쪽은 얘랑 얘랑 전기도 나오고 위험물 소방도 나오기 때문에 얘는 뭐 다 또 되는 거고. 그러니까 얘네는 서로 소방 분야든 전기 분야든 안전 분야든 모두 다 얘네 안에 다 들어와 있다라는 거에서 완벽한 거죠. 완벽한 거. 예? 최소한 이 정도. 이 정도면은 자격증 뭐 기술사하고 뭐고 다 안 따도 돼요. 그냥 요 정도만 가지고 있어도 어디든 가서 일할 수 있어요. 그리고 경력 관리 좀 하시고. 그리고 퇴직하고 나서 이제 전문 자격증을 하든 뭐 다른 자격증을 하든 하시면 될 것 같고, 이거를 뭐 35 이전에 모두 다 끝내 놓으시고, 그러고 나서는 가족들과 뜻깊은 시간을 보내고 좀 그러세요. 막 자격증에 막 11대 갖고 막 몇십 개를 가지고 있는다고 해서 그거 다 못 써먹습니다. 집중해야지 공부하는 거에만 하고 가족들 내팽개치고 뭐 이렇게 하는 건 저는 진짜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퇴직하고 나서 이제 60 넘으면 할 일 없잖아요. 그때 이제 시간 많잖아요. 그 안 되는 시간 막 쪼개가면서 어차피 여러분들 퇴직할 때 되면요, 자격증 다 같이 없어져요. 또 어떤 자격증이 또 새로 나올지도 모르고. 그러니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이런 필수 자격증들은 반드시 따놓으라는 거. 알겠습니까? 예, 이상 설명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